자, 반갑습니다. 슈퍼개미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오월 십사일이고요. 오후 세 시 삼십이 분 지나가고 있죠. 자, 각설하고 오늘도 미리 수익 축하드립니다. 영상 클릭하신 순간부터 돈 복사 시작하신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비트코인도 계속해서 반등 쏘면서 돈 벌기 너무나도 좋은 시장이죠. 벌써 이십일선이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 이백일선의 골든크로스에 성공했습니다. 자, 이런 엄청난 기회의 시장에서 아직도 돈 못 벌고 손실 메꾸기에 급급하신 분들은 반드시 집중하시고요. 그럼 오늘도 급등 코인 소개해드리기 전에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챙겨드린 실제 수익률부터 바로 투명하게 공개하고 시작해볼게요. 잘 보세요. 오월 십일 토요일입니다. 바로 엊그제고요. 봉크 팔 퍼센트, 드리프트 칠 퍼센트, 레이어 제로 십칠 퍼센트, 빅타임 십칠 퍼센트, 그리고 오후 시간대에는 스택스 이십일 퍼센트, 이오스 삼십일 퍼센트, 그리고 퀀텀 십삼 퍼센트 수익, 그리고 그 다음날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렌더 토큰 십오 퍼센트, 빔 이십칠 퍼센트, 수익코인 십오 퍼센트, 엑스알피 칠 퍼센트, 마지막으로 시바이누 칠 퍼센트까지. 자, 지난 이틀 주말 동안만 여러분들한테 꽂아드렸던 수익률이 무려 백팔십오 퍼센트예요. 이 누적 수익률 안겨드렸는데 잘 따라오셔서 이러한 수익률 본인 계좌에, 본인 포트폴리오에 잘 담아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보시면 그 외에도 수많은 급등 종목들 전부 다 싹 다 수익 중에 있습니다. 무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짜로 공유해드린 종목들이고요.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만 따라오셨어도 손실 복구부터 벌써 원금의 두 배는 챙기셨을 겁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빠르게 들어오시고요. 급등 종목들부터 대응법까지 싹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코인은요, 바로 카이토예요. 자, 어제도 핵심만 딱 짚어드리고 나니까 바로 하루 만에 급등 쐈었죠. 오늘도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시고, 먼저 카이토는 상장 이후에 쭉 하락하다가 이번 달에 급격한 반등을 쏴주었던 모습입니다. 자, 이미 많이 올랐는데 괜찮은 거 맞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진짜 상승은 아직도 시작 안 한 상태예요. 자, 제가 어제 강조드렸던 단서가 하나 있죠. 이번 상승은 단순히 오른 게 아니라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라는 건데, 즉 대형 세력들까지 본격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어제부터 미친듯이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는 의도가 뻔히 보이죠. 만약에 거래량들이 없었다면 그저 개미들을 속이기 위한 상승이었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단기 이평선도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렇게 연속적인 골든크로스가 나와주면서 확고한 정별 상승 추세로 유지 중에 있고, 현재 캔들은 이천육백오십 원 부근 주요 매물대 돌파에 성공한 뒤에 이탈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안착 중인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자리는 오히려 하방 이탈보다는 추가적인 급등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따라서 제 관점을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이천육백오십 원 지지를 받고 반등 쏴주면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전고점인 삼천육백이십 원까지는 무난하게 우상향 상승 랠리를 이어가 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대로 무난하게 이 전고점을 돌파하게 된다면은 더 이상 어떠한 영역도 없는 신의 영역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과정 없이 이만 원, 뭐 삼만 원도 그 이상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성장 기대치가 굉장히 높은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핵심 단서들로만 매수에 나선 결과 크든 작든 매일 꾸준한 수익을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절대 저 혼자 먹겠다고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는 거 아닙니다. 정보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함께 벌고 있는 거예요. 다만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실시간 대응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상승 코인들과 대응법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고정 댓글 링크로 빠르게 입장하셔서 급등 코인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은 카이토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